고부 갈등, 음, 무능한 남편 인연, <laughs> 무능한 남편 인연, 고부 갈등. 이것도 고부 갈등도 됩니다. 이게 이게 여자 입장에서 이제 재성이 너무 강해버리면, 예, 이게 이제 이게 관이 여자한테는 남편인데 제다가 돼버리니까 시엄마가 힘이 센 걸로 봐버리는 거죠. 고부 갈등이 있다. 여자 팔자의 제다 신약을 한번 보세요. 보통 고부 갈등이 좀 있습니다. 음, 뭐, 이게 또 무능한 남편의 뭐 인연도 된다. 제, 재성이 좀 강한 케이스. 음, 이런 것도 이제 메모를 좀 해놨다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다가, 음, 음, 예. 정재가 많다. 정재가 많다. 이것도 이제 보면 일지 편재가 있으면서 정재가 있으면 가장 비극에 낫죠. <laughs> 여자 팔자, 아니 남자 팔자에 일주가 경인일주인 거예요. 남자가. 예, 근데 대문 밖에, 대문 밖이라는 게 이게 일주가 이제 경인이죠. 예를 들면, 그러면 요, 요렇게 딱 보는 거예요. 요렇게. 요래 볼 때, 요 밖에 요게 토끼 묘자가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이게 있으면 대문 밖에 정재를 놓고 안에 편재를 놨죠. 요런 구조가 이제 좀 애정 갈등이 많아요. 내가 정작 사랑하는 사람은 대문 밖에 있다는 뜻이거든요. <laughs> 이런 경우가 대보면 남자들 조금 애로가 많습니다. 그다음에 인모, 요 해수, 토끼 묘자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되죠. 이 미토 같은 것도 되겠죠. 미중의 을목을 을경 짝지어 뿌리잖아요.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지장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경우에 앉은 자리는 편재인데 나가 있는 대문 밖에 이 정재가 예, 묘목이나 미중 을목이나 아니면 뭐 을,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경우 경인일간인데 대문 밖에 을목을 떼어놨다. 이렇게 을경합되는 거 있죠. 이런 것들도 이제 남자들은 좀 애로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예, 어떤 선생님들이 물으러 오면 이제 남자가 경인일주인 거예요. 근데 요 대문 밖에 을을 이제 합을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는 입장은 뭐냐면 이 와이프와의 인연관계보다는 대문 밖에 을목하고 인연관계 더 좀 깊은 걸로 봐버리죠.
애정만 깊은 거지. 뭐 두 집 살림을 한다든지.
그거는 뭐 장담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래, 집에 건이 강하면.
이런 경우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뭐 이 여자를 더 사랑한다 볼 수도 있고 <laughs> 하여튼 이거는 막 결론 내리지 말고 좀 애매하다. 그냥 좀 애정관계가 조금 불안하다. 그러니까 이게 정재는 정재라는 논리거든요. 정재는 정재인데 대문 밖에 있다는 거는 집 밖에 내 마누라가 있다는 거잖아요.
좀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결혼이나 성혼이 빠르면 이 부부 인연이 불안하다. 재성이 좀 많으면 그렇습니다. 이게 좀 남자들이 좀 많이 그렇습니다. 재다신약 구조가 결혼이 좀 빠르면 부부 인연이 많다. 불안하다. 편재 태가와 비슷하고 지나친 보수성이 낮죠. 안정성 지향으로 발전에 저행, 정행하다. 정재니까 이게 정자가 바를 정자죠. 어, 이게 이제 이게 좀 보수성을 갖고 가니까 이게 이제 정재가 좀 많아도 안정성을 지향한 지향, 뭐 발전에 저해가 된다. 사람이 좀 고지식할 수도 있고 좀 그래요. 큰 사업은 일단 굴곡이 좀 있다. 대인관계가 좀 불, 불만스럽기도 하고, 여자는 가정의 주도권을 진다. 여자는 가정의 주도권을 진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여자는 가정의 주도권을 진다. 여자가가 맞겠죠. 예, 재다 신약이니까 여자가 가정의 주도권을 진다. 이게 결국은 이제 편재 많다, 정재 많다의 공통점은 남자, 남자의 사주를 볼 때 재다 신약의 구조가 큰 사업을 일으키기에는 대체적으로 신약, 신강신약을 좀 볼 필요가 있다는 논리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재성의, 재성이 강력한 형태를 어떻게 쓸 거냐인데, 이게 이제 와이프의 처동업을 통해서 사업을 일으키는 케이스 아니면 이 보통 아버지죠. 편재가 또 아빠도 되잖아요. 아버지의 사업을 내가 받아서 가는 형태도 있어요. 부친의 사업 있죠. 그 다음에 진짜 이건 또 한번 메모를 할 필요가, 편재격인데, 편재격인데 재성이 다자에 걸린 거예요. 예, 근데 아버지를 물어본 거예요. 편재가 아빠니까 아빠가 힘이 좋다는 논리니까 물어봤는데 아버지가 사업이 잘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편재를 잘 쓰고 있죠. 근데 나는 자리를 못 잡는 거예요. 아버지가 재성의 논리를 아빠가 잘 쓰니까 내가 뭘 해도 안 되는 기라. 그래갖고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어, 이 사람이 사업이 잘 되더라고요. 편재를 그때부터 쓰기 시작하는데 묘하게 사업자를 마누라 명의를 딱 놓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한테 왔던 분이 이제 그 아버지가, 그러니까 그 사람 완전 극신약의 무인성의 편재격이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건설 사업을 해 큰 부자가 됐거든.
근데 이 사람이 아버지 사업에 의탁해서 했는데 아버지한테 맞아. 아빠가 때리더라니까요. 근데 그 아버지가 너무 성격이 급해갖고 있다가 이제 암으로 돌아가실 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그, 그 아버지의 사업을 다 정리하고 있죠. 강남 일원에서 이제 모텔업을 해본 거예요. 그러다가 비즈니스 호텔까지 했는 기라. 그래갖고 강남 전역에 호텔과 모텔 막 한 일곱 개인가 여덟 개를 편재격의 무인성의 극신약인데 해보더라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이 명의를 이제 법인을 하면서 마누라 명의를 썼던 거예요. 그래갖고 완전히 부풀리뿐 거야. 아버지 죽기 전에는 그 아빠한테 월급을 한 달에 뭐 한 삼백씩 받고 맞으면서 일 배우다가 돌아가시자마자 사업 다 정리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편재의 유흥성이 있죠. 모텔업하고 호텔업을 그냥 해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죄다 신약이라고 또 막 돈이 없다 뭐 이래도 봐도 안 되는 게 물어봐야 돼. 이, 이 구조를. 어. 이게 편재가 등류돼 있는 팔자에 아버지가 잘 나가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음. 이게 일종의 뭐냐면 이제 질량, 질량의 법칙이죠. 질량값. 편재라는 그 질량을 아빠가 썼다, 내가 썼다, 이런 거 있죠. 음. 그러니까 용선생이 관을 쓰는데 지금 용선생 관을 지금 못 쓰고 있잖아요. 이게. 이 관이라는 거는 뭐냐면 사회와 소통하는 거거든요. 사회와 소통하는 세속의 인자를 관으로 쓰는데 내가 이 사회와 소통하는 세속의 인자 관을 못 쓰고 있죠, 지금. 지장간에 있는 걸 억지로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못 쓰는 이 관이 누가 쓰겠습니까?
아들내미.
아들내미가 쓰겠죠.
그렇지, 나도 그래서.
예. 근데 예를 들어갖고 무인성의 어떤 사람이 왔다. 또는 무식상이 왔다. 근데 내가 식상을 잘 못 쓰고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요. 아이가 쓴다니까요. 아빠가 관을 쓰는데 진급이 잘 안 되고 막 이상하게 막, 막 복사만 계속하고 이 공무원들 특히 계속 동사무소 전전하면서 복사만 하잖아요. 근데 애를 며칠 낳았는데 그 사람이 관살이 센데 관을 못 쓰고 있죠. 보통 애를 한 둘이 놓으면 그 중에 하나 정도는 관을 정말 잘 쓰는 자식이 나온다니까. 이게 질량값을 있죠. 내가 관을 어떻게 쓰느냐, 재성을 어떻게 쓰느냐 있죠. 예, 이런 게 나오죠. 비겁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제 비견급제 같은 경우 내가 비겁을 잘 쓰고 있잖아요. 우리 형제가 잘 못 쓰는 경우도 있어요.
예, 제가, 제가 팔자에 비겁태왕인데 정재와 음양의 짝을 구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형이 장가를 못 갔잖아요. 이게, 이게 비겁, 비겁이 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오면 그게 내한테만 온다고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로 갈지 몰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신이, 신일간인데 옆에 경금이 있어. 을이 있잖아요. 요 을경합을 한다고 생각하면 요 재성을 앞에 경금이 갖고 간다고 우리 볼 수 있잖아요. 이것도 속지 말라는 거예요. 못 갖고 가는 경우도 있어. 내가 이래 갖고 가고 을경합이 됐는데도 못 갖고 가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그 다음에 선후관계 있죠. 내가 앞에 기토고 무토고 막 이래 돼 있는데 요 임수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짝을 구한 거잖아요. 이것도 금과옥조로 보면 안 돼. 이렇게 짝 구하고 내가 짝을 못 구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 비겁의 동향은 무조건 물어봐야 돼. 이것도 막 머리에 넣고 다 폐기하십시오. 예, 예. 책이 없습니다.
근데 일리가 있는 말.
예.
비법이다.
예, 이, 이것도 비법이에요. 이것도 사실은. 제가 옛날에 다 그 대한민국 천하의 도사들 만났을 때 있잖아요. 이런 비법이 다 있더라니까요. 그 예를 예전에 그 선생님이 저한테 설명을 해주던데, 야, 그게 딱 맞더라고. 그분이 그 도사가 경일주였거든요. 을경합이 딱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가 신금인가 이게 있었는데, 예, 이게, 이게 재성이잖아요. 이래 딱 돼보더라고. 그분이 결혼만 세 번인가 네 번 하고, 지금도 이제 애를 키우는데 혼자 살거든요. 근데 요, 요 대문 밖에 있는 신금은 을목 편재를 너무 잘 써가지고 결혼하고 그 처가댁에 사업재산을 확 받아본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강남에 건물이 한 채 있더라고. 근데 이 사람은 뭐 하냐? 어, 철학관 하거든요. 손님이 없어. 근데 결혼도 안 돼. 근데 본부인의 애는 이 사람이 키우고 해. 이 아이를 하나 키우는데 경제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요 남동생이 생활비를 다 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격국으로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비겁의 동태, 특히 천간에 투출된 비견겁재 같은, 같은 건 잘 봐야 되고요. 관을 볼 때도 그런 걸 좀 봐야 돼요. 아, 이 사람이 관이 너무 잘생긴 거예요. 관이 센데, 근데 승진발전도 안 되고 무엇이 뭐 하는 것마다 꼬이고 하잖아요. 그래서 딱 그 아이를 딱 한번 봐야 돼요. 그 자식 있죠. 관에 내가 문제가 있어갖고 관운을 물으러 왔잖아요. 아, 내가 직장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막 묻잖아요. 관을. 그러면 이 사람이 뭐가 탈이 난 겁니까? 관에 탈이 났다는 거죠. 점집에 물으러 왔는데 관을 물으면 관이 남자한테는 자식이잖아요. 그 집에 장남의 사주를 딱 바꿔야 돼.
아니면 대주를 보는데 장남이 안 나오면 그 뭡니까? 큰 딸 사주라도 딱 바꿔야 돼요. 그러면 그게 연결된다니까요. 그러면 이제 자식이 받아먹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이, 이게 관이라는 게 음, 그렇게 보통 보기도 합니다. 재성도. 예, 그 재성과다는 이제 신약 사주는 무리한 사주는 어렵다 해놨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를 참고해 가지고 어, 한번 보십시오. 편관다자. 행동에 제약이 많다. 편관은 이제 내가 자꾸 눈치를 보는 상황이에요. 편관은 눈치. 예. 그 다음에 또 편관이 또 뭐가 있습니까? 인기거든요. 인기 중심. 편관이라는 거는 자존감도 되죠. 자존감. 이런 것도 실무에서 많이 쓰입니다. 편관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은 남들 어떤 이목을 보는 눈치가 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남들 눈치를 보면서 내가 뭔가 때깔이 좀 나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 자꾸 들어가니까 거기에 좀 집착하는 것도 돼. <laughs> 하여튼 뭐 손님이 많은 걸로. 음. 행동에 제약이 많다. 이 비굴하거나 잔인하다. 편관이라는 게 이제 팔자에 이제 어릴 때, 어릴 때 요 편관이 발달된 사람들 있죠. 어릴 때 이 사주를 보면 왜 천간에 편관이 있고 이러면 이제 호랑이한테 할킨 상처가 있다. 편관이 호랑이로도 보니까. 편관다자의 무인성은 사환, 급사, 이게 뭐, 이게 일종 계약 인턴, 이게 심부름 하시는 거 있죠. 계약직, 하급공직, 머슴이다. 편관다자. 직장은 큰데 인성이 없다는 건 뭡니까? 결재권이 없는 거죠. 인성이라는 게 결재권이잖아요. 야, 내가 다니는 직장이 뭐 삼성, 홈플러스, 캐샤 이래 돼 보니까 결재권이 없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홈플러스를 내가 한 게 아니고 뭐 이마트 딱 되는데 이제 트레이더스 뭐 이래란데 그래서 그냥 막 알바 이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성은 물어보는 질문에 따라 육친을 잘 봐야 되는 게, 직장을 물어본다 이러면 인성이라는 거는 이제 도장이에요, 도장. 어. 일단은 요 개념을 아마 딱 갖고 볼 필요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관인의 소통이 안 돼 있는데도 관록을 잘 쓰는 사람들은 뭐가 있댔죠? 항상 대용품을 말했죠. 대용품. 어, 관운을 물으러 보는 사람한테는 항상 관인의 형태를 잘 봐야 되는데 인성이 없는데도 관록을 잘 쓰는 사람은 대용품이 뭐냐면 보통 양인 이런 거예요. 양인. 예. 그 다음에 식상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세력을 갖고 있고 사주 그릇이 나쁘지 않으면, 예. 이상하게 관도 딱히 없고 인도 별로 안 좋은데 양인이나 식상 같은 게 오행 세력이 예쁘게 잘 갖춰져 있으면 그릇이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 직장에서 이제 때깔 좋게도 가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식신격인데 관도 없는데 어찌 좋은 직장을 다닐까 이러면 그건 기본적으로 사주가 조금 맑다고 봐줘야 돼. 우리가 팔자를 보는데 이 사람이 관인도 없고 뭐 식상도 뭐 좀 그렇고 애매한데 직장을 물어보는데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다 이러면 예, 아, 이 사람이 식상을 맑고 깨끗하게 쓰고 있구나 이렇게 바쁘면 그게 이제 일종의 대용품 있죠. 우리가 공부할 때도 인성이라는 것 자체가 뭐랬죠? 인성 자체가 이게 공부하는 별인데 무인성인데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있댔죠. 그때도 역시 대용품을 봐야 돼. 그 대용에서 쓰는 게 제일 좋은 게 뭐랬죠? 문창기인 이런 거 있죠. 문창기인이 예쁘게 앉아있다. 식상이죠. 식상. 문창이 거의 다 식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인성인데 식상이 예쁘게 잘생겼다. 그래서 공부 잘하는 케이스가 있고, 오행으로 수이죠. 수. 수가 지혜를 상징하기 때문에 예, 이런 게 이제 또 잘 되는 케이스가 있고. 그러니까 이 사주가 공부가 어려운 게 딱 단순하게 인성 없으면 아 공부 못 하겠네 막 이렇게 짝짝짝 가버리면 공부 진짜 할 게 없는데, 이게 없으면 또 대용하는 거지. 이 없으면 잇몸으로 쓰고, 팔 없으면 다리로 쓰고, 뭐 이래 막 하나씩 하나씩 다 튕기 나오니까 복잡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뭐가 빠진댔죠 제가? 미궁에 빠진다. <laughs> 이게 항상 이 대용품을 보는 거 있죠. 이게 빠져나갈 구멍들을 팔자에 하나씩 갖고 있으니까 사주 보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이게. 그래서 무조건 많이 봐야 된다. 많이 팔자 많이 풀어보고 공부 잘하는 팔자 많이 보고 해야, 그래야 이제 좀 실수를 줄인. 남자 사주 편관 많으면 비급을 제약함으로 가족, 형제 갈등, 선후배 동료와 갈등. 이 칠살 강한 사람들 보면 만약 내 팔자에 남자가 칠살이 강하면 비견급제를 눌려버리잖아요. 형제지간에 심하면 일찍 돌아가신 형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형제지간에 그, 그 칠살을 먼저 맞아버리면 내가 안 맞잖아요.
그것도 비급, 비급이 주는 그 질량 보존의 법칙이죠. 뭐 내가 비급이 한 개가 이래 있어. 그런데 막 칠살이 엄청 강한 거예요. 계속 내가 맞잖아요. 근데 나는 이상하게 멀쩡한 거예요. 자기 주변을 봐야 돼. 형제. 이런 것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러고 내가 정재격인데 비급이 많잖아요. 그러면 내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가잖아요. 그러면 그 형제가 잘 못 나가는 형제도 있어. 이게, 이게 질량 보존이라는 게 이게 나눠 먹는 거거든요. 나눠 먹는 거. 내가 월등히 이게 시소하고 똑같지요. 시소를 할 때 내가 이렇게 잘 나가버리면 이 반대로 엎어지는 게 있죠. 이게, 이게 이래 되는 거예요. 내가 이만한 위치가 오면 이만큼 떨어지는 형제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평평하게 있죠. 요래 가는 경우도 있어요. 형제가 골고루 남아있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대박이 안 나온다, 이 집에. <laughs> 대박이 안 나온다. 누구 하나가 이래 되면요, 이게 나온다니까요. 이런 거 한번 검증해 보세요. 어, 틀릴 수가 없습니다.
인정합니다.
예, 이거를 팔자만 보지 말고 형제지간까지 다 보잖아요. 예, 그러면 제가 그때 사업했던 남자 팔자에 딱 보면, 예, 그 집안은 여자들만 잘 되고 남자가 다 안 돼. 손만 대면 남자는 다 망해. 근데 남자 형제가 망하면 망할수록 여자 형제는 돈을 더 잘 벌어.
맞아.
희한합니다.
제 희한하네.
그게 사촌까지도 가더라니까요. 사촌까지.
맞아요.
예, 사촌까지 딱 갔는데 결국은 그 어머님이 자기 아들하고 딸하고 사주를 딱 봤는데 딸내미가 영리하고 똑똑한 거예요. 그럼 그 딸은 또 잘 되겠지. 그럼 아들은 약간 이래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이걸 또 팔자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인자 그 윗대에 무덤까지 보는 거예요. 풍수가가 <laughs> 무덤을 잘못 썼다 이래갖고 그래갖고 무덤 옮기는 사람도 봤다니까요. 그게 뭐 그게 형제지간에 아버지 형제에까지 하고 한 사촌지간까지 다 영향력이 있죠. 그러면 더 사주를 <laughs> 정확하게 보려면 사촌까지 다 갖고 온네요. 한 열 몇 개를 다 펼쳐놓고 보면 이제 잠 잘 오겠죠. 이제 머리 아파갖고. <laughs> 예, 공황장애 옵니다. 그러면. 남자 사주, 여자의 경우는 이제 접객성, 직업 상대, 사람 상대, 편관 손님으로 보니까.
주변에 남자가 많다 이것도 남자가 많다 해서 애인이 많다고 보면 안 되고 그냥 내 하는 업무의 특성이 남자가 좀 많다는 거 있죠. 편관 칠살 다자인데 이제 조선소에 일하는 어머님을 봤어요.
음, 예.
음, 그런 케이스 있죠. 예, 그리고 남자의, 그리고 이제 그 제한테 온 그 초급의 손 어머님이 이제 그, 그 건설 현장에 핫밥집을 하거든요. 칠살 다자. 음, 그런데 이런 거예요. 손님은 많은 거예요. 칠살격인데 살이 중중하니까 막. 이 집은 손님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고 돈이 들어오면 빼먹을 놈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내가 샘, 샘 팔자는 예, 손님이 없어갖고 망하는 게 아니고 이놈 저놈 다 챙겨주다 보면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 자, 칠살 다자 있죠. 그 멘트 한번 잘 생각해갖고 딱 사주 봤는데 살이 강한 팔자에 접객성이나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 있죠. 요식업 같은 걸 하고 있다. 손님이 없어서 망하는 케이스보다 있죠. 어, 돈을 융통을 못 시키는 거예요. 사업을 너무 키웠거나 사업에 너무 키워서 금융을 일으키거나 돈을 다 빌려주갖고 돈을 못 받아고 융통이 안 되거나 남의 집 살림 다 봐주다가 막 짤짤 막 이래 망해뿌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 오면 뭐라 하냐면, 그래 내가 참 돈을 못 번 거는 아닌데, 내가 손님이 없는 건 아닌데 남들 보면 다 내 부자인 줄 압니다. 이란. 이게 이제 살이나 간살이 강한 케이스인데 요식업을 한다. 이것도 이제 우리가 육친만 보면 간살이 다잔데 내가 식상도 잘생긴 거예요. 이런 구조들 한번 보세요. 간살 다자의 식상이 세면요, 능력이 있다. 근데 식상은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일자리를 구하러 간다 이러면 예, 예, 일자리를 못 구하는 게 아니고 직장을 그냥 계속 옮겨 다닌다 이래도 돼요. 그래서 이 어려운 구직난에 일자리를 못 구하는 게 아니고 일자리는 구하는데 오래 못 있는다. 참, 이, 이것만 봐도 맞죠. 이런 게 이제 오면 먼저 이제 멘트를 먼저 날려버리면 됩니다. 이거는. 여자의 경우 해놔고 교육, 강사, 방송인 이게 손님이니까. 그래도 살인 상생구조가 인기 강사들이 보면 살인 상생구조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때 살은 뭡니까? 청중이죠. 관객. 인성은 뭡니까?
살이 손님이면 손님의 식상이죠. 근데 내가 앞에서 막 강의를 하는 거예요. 가면 관이면 쌤들이 다 손님이죠. 관. 그럼 내가 막 가면 아, 용선생 잘한다 하면서 막 박수 치는 건 뭔가 인성인 거예요. 관의 식상. 관이 표현하는 거잖아요. 맞죠? 인성이라는 거는 이 관이 나에게 표현한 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관인 소통이 잘 돼 있으면 이 팬덤이 형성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 영화배우 팔자를 본다 이러면 내가 연기를 잘하는 거 식상이고 그 식상의 연기를 보고 갈채를 주는 거는 관인 소통인 거죠. 관의 식상, 인기. 근데 인성이 좀 부족하다. 손님은 많은데 내한테 사랑이 별로 안 오는 거죠. 인성, 사랑을 받는 거니까. 이럴 때 굴곡이 좀 올 수도 있죠. 운 따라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살격이 왕한 사람이 연극이나 영화나 뮤지컬을 하는데 언제 내가 인기가 뜨겠나 이러면 인성이죠. 참 이거 육친이 저 통도사 백운암 가갖고 예, 산신대신 한 만 번 정도 <laughs> 막 읽으면 이제 <laughs> 딱 이게 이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제 살과 인성의 조건이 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남녀를 볼 때 여자들이 인성이 있는 게 그래도 좀 좋은 거예요. 없는 것보다는. 이게 인성이 없으면 좀 애를 많이 태웁니다. 살의 인으로부터 내가 생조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남자도 되겠고 어, 내 주 거래처도 되는데 살로부터 인이라는 게 와서 인이 나를 돕는 거잖아요. 나한테 후원해 주는 게 인인데 살인의 형태를 갖춘다라는 거는 내가 후원할 수 있는 걸 만나는 거죠. 근데 인성이 왕해서 힘이 좋은데 내가 인성을 잘 묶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 인성이 발달이 돼서 힘을 받으려면 뭐가 오면 좋겠습니까? 나는 선물 받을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선물 줄 놈이 없네. <laughs> 내 마음은 줄 놈을 받고 있는데 줄 놈이 없는데 관, 관대운이 딱 와붙다. 줄 놈이 나타난 것도 되겠죠. 인성이라는 거는 이게 결재권도 된다 했죠. 나는 직장 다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거죠. 그러니까 직장이 언제 올 때? 관운이 올 때. 이런 거는 많이 씁니다. 내가 인성을 잘 쓰는 구조인데, 아, 공무원 조직에 내가 어떤 그 뭡니까? 국가 공, 국가 어떤 사업에 내가 뭘 한다. 그러면 언제 내가 낙찰받고 하면 관운이 올 때 되겠죠. 예.
근데 이제 편관을 쓰는 사람이다. 편관 다자에 편관을 내가 쓴다는 거는 이 남자인데 편관이 나한테 사랑을 주려고 하면 살인 상생 구조가 있고, 그, 그 다음에 편관이라는 게 나한테 과부하로 들어오는 건데 내가 이걸 조절하는 거 있죠. 식신운이 왔을 때 편관을 조율해 버리잖아요. 그럴 때 받아 먹는 게 또 대보지. 그러니까 원래 인기라는 것 자체는 관인의 형태거든요. 근데 이 관인의 형태로 내가 인기를 받아 먹는 거죠. 인성은 나한테 표창장 주는 거거든. 관이 나한테 대통령 상을 준다 이거거든. 근데 이 관인을 대용하는 게 식신제살인 거예요. 식상이 살을 딱 제압하는 거는 내 능력을 인정받는 거거든. 이런 것도 대가를 받는 것도 되죠. 좀 어렵나 이게. <laughs> 이게 한 번 들으면 이해가 안 되는데 두 번, 세 번 노트 정리했다가 예, 계속 보시면 쏙쏙 들어올 겁니다.